안녕하세요. Ad Car Reviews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순히 자동차나 캠핑카를 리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상의 무언가, 이동수단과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의 경계를 허무는 특별한 모델을 소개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럭셔리 모터홈입니다. 이제 길 위의 집이라는 의미가 완전히 새롭게 정의됩니다. 외관부터 시선을 압도합니다. 전통적인 캠핑카의 투박한 박스 형태가 아닌 현대만의 세련된 곡선과 미래적인 디자인이 살아있습니다. 크롬 포인트로 빛나는 대형 프론트 그릴, 초슬림 엘이디 헤드램프는 마치 미래형 자동차의 눈처럼 빛납니다. 멈춰 있어도 살아 움직이는 듯한 강렬한 존재감을 풍깁니다. 실내는 들어서는 순간 작은 아파트에 온 듯한 기분을 줍니다. 리빙 공간은 부드러운 가죽 시트, 고급 원목바닥, 그리고 파노라마 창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아늑한 라운지로 완성됩니다. 밤에는 무드 조명이 더해져 감각적인 휴식 공간으로 바뀝니다. 침실은 단순한 잠자리가 아니라 완전한 휴식처입니다. 메모리폼 풀 사이즈 침대, 고급 패브릭, 숨겨진 수납 공간, 그리고 개별 기후 제어 시스템까지. 바닷가든 산정상 위든 이곳에서의 아침은 늘 특별합니다. 현대는 럭셔리 욕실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세라믹 세면대, rainfall 샤워기, 친환경 절수 시스템까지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 어디서든 호텔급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키친 모듈은 작지만 세련되고 실용적입니다. 스마트 냉장고, 인덕션 쿡탑, 미니멀한 수납 공간이 어우러져 미래지향적인 주방을 완성합니다. 이동 중에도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기술 또한 압도적입니다. 운전석에는 곡선형 오엘이디 대시보드가 펼쳐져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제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음성 명령으로 조명, 온도, 분위기를 바꿀 수 있고 에이아이 어시스턴트는 경로 추천까지 도와줍니다. 차체 크기와 상관없이 주행은 놀라울 만큼 쉽고 안정적입니다. 성능 또한 뛰어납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은 전기 모터의 부드러운 주행감과 내연기관의 장거리 주행 능력을 모두 갖췄습니다. 어댑티브 서스펜션은 고속도로에서도 산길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가장 놀라운 부분은 스마트홈 연동 시스템입니다. 집처럼 스마트폰으로 조명, 온도, 엔터테인먼트를 미리 조정할 수 있습니다. 서울이든 부산이든 제주 해안가든 이 모터홈은 언제나 당신의 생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모델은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는 차는 아닙니다. 가격대는 분명 프리미엄 라인업에 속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자유와 편안함을 동시에 사는 드림 라이프스타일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럭셔리 모터홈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하나의 새로운 철학을 보여줍니다. 집은 고정된 공간이 아니라 어디든 나와 함께 이동할 수 있다 는 비전을 제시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과연 이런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나요? 현대는 그 답을 이미 내놓았습니다. Ad Car Reviews는 앞으로도 세상을 놀라게 할 특별한 차량들을 계속 소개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 럭셔리 모터홈이야말로 진짜 꿈의 이동식 호텔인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